공격력 오 너프 먹으면은 그냥 그건데 너프인데 이거 위험하다. 점막 걸어. 이게 위험해요. 그냥 싸워. 이럴 때는. 이 인간 고무줄인지 이틀 동안 또 살이 또 빠졌어요. 오늘 쟀을 때 칠십육 킬로그램? 공복에서. 지금 밥 먹었으면 칠십칠 되겠지. 맨날 이래. 이러고 한 삼 일 또 방심하면 또 팔십 킬로그램 가까이 찍다가 또 빠졌다가 그래. 이상한 사람이야 나는 참. 플레이예요. 약간 캠 보는 맛이 있는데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지? 응? 머리에 왁스 한번 발랐을 뿐인데? 수염 깎고 오늘 잘생겨 보이네. 이상한 날이네. 살 빠졌나? 아니 이게 살이 빠져도 얼굴 살이 빠지려면 일주일 걸리거든? 좀 근데 빠진 것 같은 느낌이네. 어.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지? 오늘 잘생겨 보이네. 아니 뭔 다리우스입니까? 첫 판부터 빡세겠네. 자, 첫판 가봅시다. 아잉! 상대 다리우스 플레사 부캐 아니야? 부캐? 부캐인지 아닌지 봐봐. 내가 볼까? 데리우스가 부캐인지 아닌지 살짝 보자면 일단 부캐네. 다리우스 부캐긴 한데 뭐 그렇게 대단한 부캐는 아닌 것 같아. 일단 다이아 한 이나 삼이나 될라나? 이, 삼? 일 렙 때는 옛날에는 Q를 찍었는데 요즘에는 E 찍는 것 같아요. 다리우스 상대로. 얘가 얘도 빗 막는 것 같으니까 일 렙 때 이제 쇼 보는 다리우스 있거든. 그런 애들 상대로 그냥 E 돌리면서 도망가면서 점화 걸기. 아, 딜교 안 좋아요. 아, 첫판이라 그런가? 씨. 아, 첫판부터 이런 거 만나면 안 돼. 그래서 손이 안 풀려서 이 까딱 실수하면은 엄청난 손해를 보는 상대라. 다리우스가 손이 덜 풀렸어 지금. 음. 아, 깨달음이에요. 저게 상대하기 더 나은 것 같아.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약간 이제 미는 라인이 될 건데 뭐야 이건. 이렇게 끌어주면 좋아요.
괴비. <laughs> 이게 뭐하냐? 플레이 썼잖아 임마. 와! 썰기 따버렸어. 샤키. 가렌 보고 함부로 다리우스를 꺼내면 상대가 쓰리컨드일 수도 있다. 알았지? 다음엔 조심하라고. 약간 다리우스 상대법 팁을 주자면 방금 전에 내가 뭘 한 거냐면 다리가 이가 없을 때 체력도 좀 달아있고 한 상태에서 큐이가 아니라 이큐를 한 거예요. 이큐. 이큐가 좋아요. 이큐가. 왜냐면 Q를 한번 씹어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따라갈 수도 있고, 그래서 이큐가 좋아요. 서로 개필 때 큐이보다는. 풀필 때는 큐이, 큐, 궁 이게 좋을 것 같고, 원콤 나는 거면 E, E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. 그래야 이제 Q로 무빙도 치고 따라갈 수도 있고 그래요. 마지막 중요한 타이밍에 Q도 침묵도 있고. 음, 이거는 먹고 하자. 왜 이래 이거? 왜 이래 이거? 아이고, W가 없었구나. 어, 서로 노스펠 때는 다리우스가 유리합니다. 점화 있을 때 하는 게 좋아요. 얘도 유치하 있고 차라리. 이제는 라인을 좀 당겨서 유리한 라인에서 싸우겠습니다. 여기서 프리징. 이 정도 라인에서 싸우면 이제 안전하거든. 이거를 이제 지키려면은 그만한 싸움 실력이 있어야 돼. 아, 너프 괜찮아요. 공격력 오 너프 먹으면은 그냥 그건데, 너프인데, 이거 위험하다. 점화 걸어요. 이게 위험해요. 그냥 싸워. 이럴 때는. 자, 다리우스의 길각은 뭐다? 좆됐을 때가 길각이다. 응? 뭔가 좀 좆된 것 같아. 어, 이 좆됐다. 그러면 그냥 싸워보세요. 그냥. 방금 약간 좆된 약간 느낌 났잖아. 이 느낌이야. 요즘은 카밀이 힘들어. 카밀. 카밀이 삼일체가 아, 근데 카밀 좀 편해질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카밀은 밴이야. 카밀 일 대일을 못 이기는 건 아니지만 내가 라인전 말렸을 때 따라갈 수가 없어. 그리고 삼일체가 싸졌잖아요. 그것도 엄청 이득이야. 카밀 입장에서. 코어템이 빨리 나오니까 너무 세. 자, 다이브. 다리우스 집 안 가면 다리, 다이브. 아칼리는 할만해 나는. 다리가 유치화가 있어요. 생각했다가 어, 카직스가 올 걸 얘 대비를 하고, 다리우스한테 이제 끌릴 건데 얘가 갱홍한다고 죽일 생각으로 해야 돼. 잡았다. 자, 이렇게 서로 개필 때는, 서로 개피가 아니라 다리우스 개필 때 E부터 쓰면 좋아요. 이유는 Q로 따라갈 수 있다. 그리고 중요한 타이밍에 침묵이 들어간다. 큐이가 아니라 이큐. 어, 이제 완전히 이겼지. 이제는 그냥 점화 있을 때 갖다 꼬라 박으면 이겨요 그냥.
노스펠은 위험해요. 노스펠은 위험해. 뭐가 위험하냐면 내가 노스펠이야. 내가 십일 렙, 다리우스가 십 렙인데 유체화가 있어. 그러면 내가 질 수도 있어요. 아니, 질 수도 있는 게 아니라 다리우스가 그 어떤 특정한 상황만 나오면 다리우스가 이겨. 그게 뭐냐면 내가 큐 이를 했는데 다리우스가 만약에 유체화가 있어. 근데 Q 찍을 때 유, 다리우스가 이제 유체화를 쓰고 E 조금 맞다가 도망갔다 다시 들어오는 거야. 그러면 무조건 져요. 오케이. 어, 이거 뭐야? 레오나 왜 왔어? 이건 안 풀려요. 레오나 오셔도. 아이고, 이걸 맞아버렸네. 노스펠인데. 자, 노스펠인데 이기는 이유. 성장 차이가 많이 났고 다리우스가 유체화가 없었다. E를 다 맞추면 무조건 이기고 지금 유리하니까 E를 좀 비껴 맞춘다. 그럼 질 수도 있어. 자, 근데 이제는 이겨요. 이제 성장 차이 너무 많이 난다. 와우, 백 개! 아이, thank you thank you. 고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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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개 고맙습니다. 아이, 고맙습니다. 자, 이제는 궁 없어도 이길 것 같아요. 지금이, 지금이 위험합니다. 지금이 누구 올 수도 있고 궁도 없고 다리우스 유치화 있고 지금이 딱 애매한 상황이에요. 일 대일은 모르겠으나 누가 올 것 같아서. 뭐야, 이 새끼 혼자였어? 어차피 나도 빈망이 있기 때문에. 자, 요거는 이제 예측 끄는 거를 이제 예측으로 이제 돌려버리는 거죠, 미리. 저게 끄는 게 사실상 스턴이랑 다를 게 없어요. 끌리고 나서 이제 안 움직이잖아, 캐릭이. 그때 동안 이제 다리우스가 때린다고. 근데 E를 돌리고 있으면 스턴이 아니에요. 왜냐면 이제 내가 스턴인데 돌고 있잖아? 그러면 딜을 넣고 있는 거니까. 지금도 뭐 이기겠지만 카직스가 오겠지. 그냥 해자. 얘 이제 멘탈 나간 것 같은데. 야, 카이사는 좀 에반데. 어, 카이사는 안 돼. 아, 레오나가 있어. 조졌다 이건. 한번 던질 수도 있지. 망자의 갑옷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. 지금 망자의 갑옷을 왜 가냐면 시간 대비 내가 너무 잘 컸어요. 그러면 망갑을 가면은 엄청 좋아요. 막 쥐어따, 쥐어 짜듯이 이제 망갑 사면 솔직히 별로 안 좋은데 이코어로 이렇게 한 방에 혹 나와버리면 당연히 여기 보면 딜 세잖아. 여기서 그냥 이것만 플러스 된 거라 딜 센데 뒤지지도 않아. 힘차고 강한 거래. 음?
아이, 백 개 고맙습니다. 네, 또 주시네. 어, 원래 폭갈 가요. 근데 지금 너무 잘 커서 안 가도 됩니다. 이제부터 폭갈 가면 돼요. 그러니까 망자의 갑옷 같은 경우는 망자의 갑옷이 딱 뽑혔을 때 좋아요. 근데 그 폭갈 같은 경우는 그 하이템도 좋아요. 글쎄 다리우스 승률 보면은 그래도 저기 플레이 이보단 잘하는 것 같던데, 한 다이아 한 사나 삼이나 그쯤 될 것 같더라고. 돌격 데마시아. 자, 다리우스를 따면은 데마시아가 두 번 나옵니다.